어허, 안녕하세요. 잠깐만요.
안녕하십니까.
어머니랑 트모님 일하시는 곳에 찾아와서 오늘 뒷고기를 먹을 예정입니다, 여러분들. 비주얼 지리긴 지린다. 인정? 유튜브 가족들 반가워서 오늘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요, 여러분들 또 덕에 지인이 하는 데인데 광고를 좀 받게 됐습니다, 여러분들. 광고를 좀 받게 됐는데, 요거는 이제 컨트리팜의 뒷고기라고 뒷고기 전문으로 당일 도축하는 곳이래요. 이렇게 은박 포장을 했는데 한여름에도 뭐 크게 문제없이 포장이 잘 돼 있습니다, 여러분들.
되게 꼼꼼하네.
요거 이제 언박싱 좀 시작을 좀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관자살이라고 하는데 관자가 이쪽이지 싶은데, 예, 요쪽 살입니다, 여러분들.
아,
이해 안 되실 분들 요쪽 살.
오, 다 잘라서 오네.
자, 요게 관자살이고, 요거 하나 한 팩에 600g이거든요, 여러분들. 요게 삼겹볼살. 요게 내 스타일인데, 이게 삼겹볼살이래요, 여러분들. 삼겹볼살이면 어쨌든 요쪽 살이요. 요쪽 살. 요쪽 살 말하는 거고. <laughs> 이제 뒷덜미살. 뒷덜미살.
뒷덜미살.
오.
오, 혼돌인데.
뒷덜미살은 어디냐면, <laughs> 요쪽 뒷덜미, 예, 뒷덜미 쪽인 것 같고, 일단 여러분들 빛깔 보시면 당일 작업을 해서 당일 나오기 때문에 정육점만큼 또는 그보다 더 신선해 보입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이게 다 잘려져 있어가지고 굽기가 굉장히 편합니다. 통으로 오는 게 아니라 먹기 좋게 다 잘라서 작업해 오거든요. 자, 이제 슬슬 굽겠습니다. 슬슬 굽겠습니다. 요게 뒷덜미살입니다. 뒷덜미살. 지금 이제 올라가는 게 삼겹볼살이거든요. 요게 이제 돈볼 항정살.
맞아.
돈볼 항정살은 동그랗게 생겼네요, 여러분들. 몰라, 일단은 전 비주얼상으로는 요 뒷덜미살이랑 삼겹볼살이 완전히 예, 다시 정리해드리면 요게 뒷덜미, 요게 삼겹볼살, 동그란 게 돈볼 항정, 요게 관자살입니다.
그래, 이게 우리가 지금 항상 들고 있는 상점.
지방기 좀 없는 게. 요걸 다 합쳐서 모둠으로 나온 게 요겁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이게 좀 꿀팁인데, 요게 진짜 돼지랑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. 다진 마늘이랑 후추, 소금, 참기름 이렇게 해가지고 먹으면 상당히 진짜 맛있습니다. 요거 꼭 만들어 드세요, 여러분들. 아, 빛깔 노르스름하게 비소리 나고 튀기네. 와! 셰프들이 하는, 예. 와! 자, 뒷덜미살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삼겹살이랑 가장 흡사한 부위별 1, 2, 3, 4 순위까지 한번 뽑아보시죠. 예. 여러분들 먹어보겠습니다.
와.
맛있다.
아, 여러분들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일단은 전체적으로 식감이 꼬들꼬들해요.
오돌오돌하다.
좀 막 흐물흐물한 게 아니라 좀 뭐랄까 꼬들꼬들 씹는 재미도 있고 풍미가 있어. 요거는 이제 삼겹볼살입니다. 삼겹볼살.
아, 이거 너무 맛있어요.
아, 진짜 맛있어.
이거 맛있네.
뒷덜미살이랑 삼겹볼살 차이점 있어요? 저는 잘 모르겠어요.
조금 요게 조금 더 부드러워요.
막 삼겹살, 목살, 소고기 이런 거 먹다가 좀 요런 별미 느낌? 평소에 잘 안 먹는. 자, 요거 돈볼 항정살입니다.
잘 익오네.
요 컨트리팜 뒷고기인데 네이버에 치시면 바로 나와요.
좀. 날 때까지 항정 먹어봅니다. 와, 진짜 맛있다.
와, 와, 항정살 너무 맛있어.
정말 고소하네. 와우. 아, 맛있는데. 이거 맛있어.
항정살이 제일 부드러워요. 제일 부드럽고 입에 좀 녹아. 관자살을 이제 한번 먹어봐야 되거든요.
이거 봤는데. 톡톡한 그 살 아니네.
엄청 쫄깃쫄깃하고 지방이 하나도 없는데 갈매기살 좋아하시는 분들 갈매기살 느낌 나요.
아, 갈매기살 느낌 난다.
갈매기살. 갈매기살이 지방기 없는데 먹었을 때 뭔가 쫄깃쫄깃하면 잘 들어가잖아.
아, 이거 맛있네, 이것도.
부위별로 맛이 다 차이가 나요. 저는 삼겹볼살, 뒷덜미살 거의 흡사하고, 관자살은 지방기 없어서 느끼하진 않은데 그 쫄깃쫄깃한 그 식감이 너무 좋고, 본볼 항정이 가장 좀 기름지고 가장 부드럽고.
이거 식구들한테 대접하기에도 전혀 퀄이 안 떨어지네요. 맛있다.
아, 맛나냐고요? 정말 맛있어. 진짜 맛있어.
맛없는데 귀찮으로 이래 먹을 수 있나, 음식을. 내 나이에.
맞죠? 맛없으면 억지로 먹지 못하죠. 그 재구매율이 높다 하거든요.
무조건 대구매다. 우리 아예 삼겹살 먹었는데 훨씬 나은데, 이게?
그러니까 이거 먹고는 삼겹살 잘 안 찾을 것 같아.
못 먹어. 맞아.
결국에는 별미로는 관자살이 의외로 얘 제일 인기 없을 것 같고 제일 별로일 것 같았거든요.
방금
아, 관자살이 의외로 관자살 뭔가 엄청 저기 갈매기살 느낌 난다니까?
나 한번 봐. 관자살. 엉뚱하지 않아. 먹어보자.
갈매기살 느낌 나지? 혼밥, 혼술족들 요런 거 사놓고 알포시 구우면 맛있을 것 같은데? 컨트리팜의 슬로건이 고기는 팔지만 양심은 팔지 않는다 인데 그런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여하튼 지금도 할인 중이라고 하니까 꼭 한번 시켜 드셔보세요. 너무 맛있어. 저는 제가 봤을 때 뒷덜미랑 항정살이랑 저 뭐고 볼살이랑 이래 먹다가 아, 배고프다 질릴 쯤에 관자살로 좀 더 조질 수 있을 듯. 아.
진짜 맛있다.
응.
고기 간만에 실컷 먹자, 와. 아니, 일단은 여러분들 이게 기름이 없어. 이거 그진 1kg는 구워서 최소. 기름이 딱 요 정도 나와서, 그러니까 사람이 뱃속에 느끼함이 없어, 느끼함이. 누가 침 뱉었노, 뭐 병아리 오줌 아이가 없는데. 일단은 부위별로 야무지게 이렇게 먹어봤는데 1, 2, 3, 4 순위 정할 수 있겠습니까?
난 아까 항정, 관자살, 아까 삼겹 요거. 아, 요것도 맛있어.
뒷덜미살, 뒷덜미살. 예. 저는 관자살이 1위고, 삼겹볼살, 항정, 근데 관자살 빼고는 셋이 좀 비슷비슷하긴 해요.
응. 항정.
근데 여러분들 덕에 맛있는 고기도 먹고 광고도 받게 됐습니다. 너무 감사하고 항상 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랑해요. 고맙습니다. 아유.
고맙습니다.